커피를 포장하러 갔습니다. 저희는 오늘 아침도 헬로바이크를 타고 연구실로 가고 있는데 굉장히 스릴 넘쳐요. 오, 물 준다. Most busiest team.
어. 찍어야지.
I want to record this amazing scene.
名字名字下周二。
我下周二干嘛？啊，我下周二注射。行行行。
哎，我给你全带上那个什么。
嗯，
오.
여기 설, 설탕 옥수수랑
어.
어, 젓가락 숟가락은 거기고 吹는 여기 我啥时候早上一会儿说韩语，一会儿说英语了？
어.
不是一直说的是韩语吗？
对对对，没事，你们先点，最后一起付钱就行。
一瓶的一在哪？算了，找停吧。
拿铁。
那个依婷回你了吗？
回了。
啊，从这个角开始，一二三，不是这个，是从这个角。
哦，你们没按 A 一三。
嗯，没按 A 三，就是从这个，我们是这么这么弄的。
坐这块儿我没地儿了。
嗯，今天注射的放一起的，今天注射的是这四个吗？
嗯嗯嗯嗯。
다 봤어.
<laughs> 언니가 괴롭히는 거.
아니,
후배 괴롭히면 어떡해요.
난 안 괴롭혔어. 난 그냥 원신신이라고 불렀는데.
베이컨, 베이컨.
그거 그거 찍어야 되는데. 那个那个。
우와.
再拍一个。
이거 우리 거야. 다.
就是有个二十块钱加工费，提前给您说一声。
没关系。来，咱们一起吃哪位喝？
三十一根香，那个才是香菜啊。
给了两份乾隆白菜，咱们。拿点纸。
木有纸。
那你用你的裤子擦。
처음 본 거야. 근데 다 너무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
아. 그러니까 너무 더. 아니? 그, 보고 있어. 뭐 콘서트 하는 거요?
음, 콘서트 하는 거는 아, 그 뭐지? 운동장이고 여기는 그냥
아.
해서
하고 싶지 않아. <laughs> 와, 진짜 넓다.
넓지. 운, 은퇴하신 분들 운동하는 장소.
어. 안 보이네. 비가 와서 그런가 봐. 이게 뭐야, 왼쪽 건물?
어, 요, 그, 그 뭔가 don't join.
<laughs> 언니랑 같이 출게요.
활, 활수도 있고 여러 가지 스타일. 너가 마음에 드는
장.
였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
이건 무슨. 아!
아닌지 잘 모르겠다.
오리지널 아닐까요? 여기 중국이잖아. 응.
이 또라이가 뭐 하고 있는지 보세요.
또라이라니.
<laughs> 비 와서 온도 떨어져서 날씨 좋을 줄 알았는데. 와, 미쳤어. 어.
러시안이냐?
러시아, 러시아 여기.
러시아 마트는 맞은편인데 여기 아닌데?
근데 여기도
여기야 이거.
아, 와, 문이 세 개야, 세 개.
아니야, 앞에 하, 하나 더 있어.
아, <laughs> 하나 더 있어?
이거는 연구하는 캠퍼스고 앞에는
아, 공부. 아, 아.
원시는 아직 석사야. 어, 여기.
석사는 방 안 줘요?
석사는 캠퍼스.
안녕.
안녕.